자, 관계 대명사가 끝났고 이제 관계 부사. 부사. 부사란 무엇인가? 부사는 동사를 꾸며주는 걸 부사라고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나는 그를 매일 만났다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나는은 는, 은는이가를 붙이는 게 명사야. 그럼 나는 얘는 명사고, 만났다 얘는 동사고, 그를 얘도 명사야. 다시 은는이가 을를 이런 말을 붙일 수 있는 게 명사야. 그럼 나는 만났다 그를 매일. 이 매일은 뭘까? 매일은 이렇게 은는이가 매일을 이렇게 은는이가 을를이 아니잖아. 매일 만났다. 뭐를 꾸며줘? 매일 만났다. 동사를 꾸며주죠. 동사를 꾸며주는 걸 부사라고 하는 거야. 동사를 꾸며주는 걸 부사라고 한다. 예를 들어서 he lived there. He lived in the house. 그는 살았다 거기에서. 그는 살았다 그 집 안에서. 잘 봐. 얘는 뭐겠어? 는이니까 명사. 얘는 동사. 살았다. 다로 끝나는 게 동사야. 거기에서, 거기에서를, 거기에서는 이런가? 아니죠. 거기에서 살았다. 뭐를 꾸며줘? 동사. 이런 걸 부사라고 하는 거야. 여기 봐봐. 그는 살았다. 그 집 안에서지. 그럼 여기 봐봐. 그 집은 명사야, 부사야? 명사지. 왜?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전치사의 뒤도 목적격이라 그랬죠. 그 목적격이 명사인 거야. 주격도 명사, 목적격도 명사. 그런데 in the house는 뭐예요? 그 집 안에서 이렇게 돼버리지. 그럼 여기랑 다를 바가 있어, 없어? 없지. 얘는 부사인 거야. 그러니까 the house는 명사지만 in the house는 부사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왜냐면 얘는 얘가 동사를 꾸며주는 게 아니잖아. 그 집. 얘는 그냥 전치사 뒤에 있는 거잖아. 근데 그 집 안에서 이거는 동사를 꾸며주죠. 동사를 꾸며주는 게 부사. 여기까지 이해됐지? 잘 봐. 그러면은 관계 대명사는 뭐였어? 명사가 명사를 who, which 이런 걸 바꾸는 게 관계 대명사였다면 관계 부사는 부사를 바꾸는 거야. 부사를. 자, 봅시다.
무슨 말인지 몰라도 해보면 압니다. 하보면. 관계부사도 4개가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도 4개가 있었던 것처럼. 자, 장소 명사가 앞에 있고 뒤에 아까 전치사 at, on, in, which 하고 뭐뭐가 뭐뭐 하는 이런 문장이 있다고 쳐봅시다. 얘가 이렇게 괄호가 되는 거지. 아까 전치사 어디로 뺄 수 있다 그랬어? 앞으로 뺄 수 있다 그랬죠. 응. 이렇게 되죠? 주어가 동사는 장소. 주어가 동사는 장소. 여기에서 at, on, in which를 wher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게 관계부사야. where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봐봐. He lived in the house. We played the piano there. 자, 이렇게 쳐봐. 같은 요렇게 치면은 요렇게 치면 헷갈리니까 in it 이렇게 있다고 쳐봐. 그러면은 그는 살았다 그 집에서. 우리는 피아노를 쳤다 그것 안에서. 같은 게 뭐야? The house랑 it이죠. It. 잘 봐. 그럼 아까 얘 무슨 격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얘를 뭐로 바꿔? Which that 생략. Which that 생략. That 생략. 근데 내가 아까 말했죠. 요 남은 전치사 어디로 뺄 수 있다 그랬어? 앞으로 뺄 수 있다 그랬죠. 앞으로 빼면 that이나 생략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in which 이렇게 됐죠. 괄호를 치라고 했죠. 집 뒤에다가 놓으라고 했죠. 그럼 해석. 그는 살았다 그 집 안에서. 그 집 안에서 우리가 피아노를 쳤었다. 이렇게 되지. 그럼 어떤 공식이 성립돼? 봐봐. The house는 무슨 명사로 볼 수 있겠습니까? 장소. 그 뒤에 무슨 which? In which. 자, 그러면은 요 in which는 그 집 안에서지. 그 집 안에서, 그 집 안에서 명사야, 부사야? 부사. 그래서 관계부사 뭐로 바꿀 수 있다? wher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해됐지? 이 in which는 관계대명사고 where는 관계부사야. 자, 그러면 해석은 똑같아. 해석은. 우리는 살았다 그 집에서. where 그 집 안에서 in which니까. 그 집에서 우리가 피아노를 쳤었던. 이해됐죠? 그러면은 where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거잖아. 그럼 얘가 들어갈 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되죠. 왜? 들어갈 데가 in이었는데 in을 없애버렸잖아. 다시. 관계 부사는 뒤에 얘가 들어갈 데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된다고 관계 부사는. 왜? 들어갈 데가 이게 들어갈 데였어, 이게. 근데 걔를 없애버렸잖아. 이해됐지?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에 in 이렇게 있어. 맞았어, 틀렸어? 틀렸죠. 왜? in which에서 없애버리는 게 where인데. 그럼 얘를 뭐로 바꿔야 돼? which로 바꾸던가. 이건 어때? 틀렸죠? which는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들어갈 데가 있어야 된다 그랬지. 그러면은 집이 들어갈 데가 없기 때문에 그때는 이렇게 써주던가 아니면 이렇게 써주던가 아니면 얘를 where로 써주던가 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이게 관계 부사야. 이 세 개가 다 어디 어디에서라는 뜻이야. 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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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on, in이. 자, 두 번째. 시간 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시간 명사도 at. 얘가 7시, 5시 이런 시간이면 at을 써야 돼. At, at 5, at 7, 7시. 근데 얘가 날짜 같은 경우는 on을 씁니다. On. I play the piano on Sunday. 이렇게. 날짜는 on이야. 근데 얘가 달일 수도 있죠. 달. 연도나 달, 계절. I play the piano in winter. 이렇게 in을 써야 됩니다. 그때. 그 다음에 시간이니까 which겠고 주어가 동사는 시간 이렇게 해석을 하겠죠. 이럴 때 요 at, on, in which를 뭐로 바꾸는 게 관계 부사겠어? When이죠, when. 예. 이렇다는 거야. 잘 봐. She met me on Saturday.
토요일에 만났다 나를. My mom saw me on it 또는 then. 잘 봐. 그녀는 만났다 나를 일요일에. 나의 엄마는 봤다 나를 그날에. 여기 the day 그것에, 그날에 또는 그때. 둘 다가 뭐야? 둘 다가 부사잖아 지금. 그날에 그때 둘 다 똑같은 거야. 자, 같은 게 뭐야? 얘가 같을 수도 있죠. 근데 이거 말고 똑같은 게 있잖아. Saturday랑 it이죠. 그러면은 it을 어디로 뺀다? which 앞으로. 근데 on도 뭐 할 수 있다? 같이 뺄 수 있다. On which. 괄호를 치고 Saturday 뒤에다 놔라. 해석. 그녀는 만났다 나를 일요일에. 그 다음 얘 해석하라 했죠. 그날에, 그날에 나의 엄마가 나를 봤던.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봤던 토요일에 나를 만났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공식이 성립됐죠? 시간명사 on which. 시간명사 on which. On which를 뭐로 바꿀 수 있다? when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더 이상 Saturday가 들어갈 곳은 없다. 즉 완전한 문장이라고 하는 거야. 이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고 아까처럼 그렇게 문제를 낼 수도 있어. 어떻게 했느냐면 then 이렇게 이것도 한 문장으로 만드시오 하면은 그녀는 나를 만났다 일요일에, 아, 토요일에. 나의 엄마는 나를 봤다 그때. 이게 같다는 걸 알아야 돼. 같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면은 같은 게 뭐야? Saturday랑 then이 아니야. On Saturday랑 then이 같은 거야 이제. 왜? 얘가 그때는 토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에가 그때인 거야. 이해됐어? 그러면은 얘가 시간이니까 뭐로 얘가 명사야 부사야? 그러면은 which로 바꾸면 안 되고 뭐로 바꿔야 돼? when으로 바꿔야지. 시간 부사니까. When, when. 이거 되게 헷갈립니다. Which로 which인가 when인가? 명사인지 부사인지를 봐. 관계 부사를 이제 배웠으면, 관계 부사를 배웠으면 같은 게 명사인지 부사인지도 확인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관계 대명사 쪽에서 찾아야 되는지 관계 부사 쪽에서 찾아야 되는지를 먼저 결정하는 그런 클래스가 또 올라간 거야 지금. 자, 그때 나를 봤다니까 명사야 부사야? 부사지. 그때 봤다니까 그때 부사. 뭐로 바꾼다? 시간이니까. When.
이렇게 하고 넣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on which라고 안 나오고 than이라고 나왔다 해서 당황할 필요는 없습니다. 똑같아. 알았죠? 이유. 자, 세 번째. 네 개라 했어요. The reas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얘는 이유입니다. 이유. 이유라는 뜻이야. 이유. 얘는 뒤에 무슨 which냐? For which야. 주어 동사가 나오면 해석은 당연히 똑같아요. 주어가 동사는 이유. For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why로 바꿀 수 있어요. Why. 여기에서 for이 무슨 뜻이냐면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잘 봐. 이게 무슨 소리냐 또. We didn't remember the reason she loved us for it. 자, 이게 두 문장이라고 쳐봅시다. 우리는 기억하지 못했다 그 이유를. 그녀는 사랑했다 우리를 그것 때문에. 여기서 for이 때문에야. 위에가 아니고 때문에, 때문에, 때문에. For the reason은 그 이유 때문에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같은 거 찾으시오. Reason it, it을 which로 바꾼다. 당연히 for 남은 거 앞으로 뺄 수 있다. 괄호를 치고 붙인다. 사랑했다가 아니고 사랑했던으로 바꾼다. 여기까지 이제 딱딱딱딱 돼야 돼. 그럼 해석. 우리는 기억하지 못했다. 그 이유를 해석해, 해석해. 그 이유 때문에, 그 이유 때문에 그녀가 우리를 사랑했었던, 이렇게 하는 거. 그 이유 때문에 그녀가 우리를 사랑했었던, 이런 뜻이 됐죠, 지금. 그러면 공식. The reason for which, the reason for which, the reason for which 뭐로 바꾼다? Why. Why로 바꾸는 거야. 그럼 최종 모습 이렇게 보이겠죠. We didn't remember the reason why she loved us. Why she loved us. 그러면은 그녀는 기억하지 못했다. 그 이유를. 왜 이러면 안 되고, 아, 이게 for which겠구나. For which. 그 이유 때문에 그녀가 우리를 사랑했었던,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얘를 세 단어로 바꾸시오. For the reason. 아니, for 두 단어구나. 두 단어로 바꾸시오. For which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한다.
여기에다가 for를 이렇게 써 있어. 그럼 이거 맞았어, 틀렸어? 틀렸죠. The reason이 들어갈 때가 있으면은 관계 부사를 쓰면 안 되죠. 그럼 이때는 which로 바꿔야 되는 거야. 이게 없으면 이것도 틀렸죠. 그럼 for를 또 써야 되는 거야. 아니면 why로 바꾸던가. 이거 다 이해해야 돼. For the reason이 그 이유 때문이라는 거, 그 해석이 안 돼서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For the reason이 뭐라고? 그 이유 때문에. 마지막. The way라는 게 있어요. Way. 방법, 방식. 얘는 뭐냐? 그 방법으로, 이게 부사죠. 으로가 영어로 in the way야. In the way. 그 방법으로가 뭐라고? In the way. I won him. 나는 그를 이겼어요. In the way. 그 방법으로. In which가 되겠습니다. 주어가 동사는 방법, 방식. 주어가 동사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in which는 뭐로 바꿀 수 있냐면 딱 봐도 장소는 where, 시간은 when, 이유는 why, 방법은 how 아니겠습니까? 라고 하겠지만 안 돼요. 그래서 시험에 나오겠죠? 누가 봐도 how인데, 누가 봐도 how인데 절대 쓰면 안 돼. The way how는 쓰면 안 돼. 그때는 that을 써야 돼요. That. That. 아니, 관계대명사랑 헷갈리는데 헷갈리죠. 그러니까 또 문제가 나오겠죠. Which로 바꾸면 안 돼. 얘는 관계부사야. Which는 관계대명사고 얘는 관계부사, 다른 영역이야 지금. 자, 두 문장을 봐봅시다. She got the way. 그녀는 그 방법을 얻었다. We win, won, the giant in the way. 그녀는 얻었다 그 방법을. 우리는 이겼다 그 거인을 그 방법으로. 이거야. 같은 거 말하시오. 같은 거. The way랑 the way죠. 그럼 얘를 없애고 which 쓰고 in을 모아도 되고 앞으로 가도 되고 in which 됐죠? 괄호 치고 뒤에다 갖다 붙이고 이겼다가 아니고 이겼더니고 됐죠?
그녀는 얻었다 그 방법을. 어떤 방법? In which, 그 방법으로. 그 방법으로. 그러니까 in which, in the way가 으로야, 으로, 으로. 그 방법으로 우리가 거인을 이겼었던. 이해됐죠? 그녀는 방법을 얻었다. 어떤 방법? 우리가 거인을 이겼었던 방법을 얻었다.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럼 the way in which, the way in which 뭐로 바꾼다? How로 바꾸면 머리카락을 뽑아야 되고 뭐로 바꿔야 된다? That. 여기까지 이해됐죠? 잘 보세요. 그렇다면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렇다면 잘 봐. 얘도 that으로 바꿀 수 있고 얘도 that으로 바꿀 수 있고 얘도 that으로 바꿀 수 있어. 띠로리. 갑자기 혼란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관계 대명사도 that이 있는데 관계 부사도 that이 있구나. 그럼 시험에 뭐 나올 것 같아? 얘를 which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가 나오는 거야. 왜? 관계 대명사는 that도 되고 which도 되는 거고 관계 부사는 which는 안 되고 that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얘가 관계 부사 that인지 관계 대명사 that인지 우리가 그걸 구별하면 되잖아. 어떻게 구별해? 얘가 들어갈 데가 있으면 which로 바꿀 수 있죠. 왜? 명사, 관계 대명사니까. 근데 얘가 들어갈 데가 없으면 들어갈 곳이 어떤 at on in for in이 생략됐다는 뜻이잖아. 그러면은 관계 부사이겠지. 이해가 되나? 꼭 알아야 됩니다. 들어갈 데가 있으면 관계 대명사. 들어갈 데가 없으면 관계 부사야. 왜? 관계 부사는 들어갈 곳이었던 고향을 삭제해버리는 거니까. 그걸 요걸로 바꾸는 거였잖아. 이해되죠? 얘네들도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이게 관계 대명사 that인지 관계 부사 that인지 보면 알아. 들어갈 데가 있는지 없는지. 이해됐죠? 이게 관계 부사였습니다.